모르겠다. 바로 했네.
성경 1043면입니다. 1043면 이사야서 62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간에 다 같이 성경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62장 1절로 12절 구약 1043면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같이 한번 교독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말씀 함께 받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사야서 62장 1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자들이 네 공의를 안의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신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니라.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이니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리니라. 너희 여호와께서 구하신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지어다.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오른손 그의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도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문으로 들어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도를 지하라. 만민을 위하여 도치를 내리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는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시니라. 이 시간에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라는 제목으로 박승규 담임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람들이 요즘 많이 불안해합니다. 불안해하는 이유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살펴보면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우리들 인생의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안다면 사실 별로 불안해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결론을 잘 몰라서 우리는 불안해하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을 좀 잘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이미 결론이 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어떻게 살 때 우리는 가장 파워풀하게 사는 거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믿음되게 하는 것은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믿음이 믿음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실제적으로 드러나고 나타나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진 존재로 이미 결론이 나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는 방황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쓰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과정 속에서는 우리가 즐겨야 되는 것이지 그 과정 때문에 마치 결론이 난 것처럼 너무 놀래고 화들짝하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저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의 결론은 이미 천국이 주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천국이 결론이라면 결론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정과 과정 속에서 우리들이 속고 또 그리고 사단이 주는 생각들에 속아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들이 꼭 취해야 되는 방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느니라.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전무한다. 올드 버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이 순서입니다. 이 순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ttention to prayer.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뭐냐면 and the ministry of the word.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사역이 그 다음에 따라온다는 겁니다. 이것은 헬라 원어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아코니아 τοῦ λόγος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로고스는 말씀이고요. 디아코니아는 섬긴다는 겁니다. 먼저 말씀을 섬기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기도라는 것은 이 προσευχή라는 단어를 썼는데 기도 사역, 이것이 그것을 뒷받침하고 있고 그것을 따라오도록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먼저 기도하는 일, 또 그리고 그 말씀 사역을 갈 수 있도록 허락하는 일들을 우리가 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지. 하나님은요, 잠잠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잠잠하지 않다, 그 얘기는 뭐냐면 계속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잠하지 않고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냥 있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 간섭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의 가슴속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기 때문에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우리를 붙잡고 나아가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이스라엘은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들은 불쌍한 가운데 있습니다. 포로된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헤어나올 수 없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이제 이방 나라들이 내 공의를, 뭇 왕이 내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처지는 상처 가운데 있고 포로 가운데 있고 붙잡힌 가운데 있고 절망 가운데 있고 아픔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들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보겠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오늘 이곳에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오늘 이곳에 참석한 모든 분들의 인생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나타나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증인됨의 삶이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고 나타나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들의 인생을 고쳐서 쓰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로 결정한 이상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 된 삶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의 면모를 갖추고 살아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죄악 속에 타락했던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은 보완하시고 고치시고 이미 우리들에게 무너졌던 부분들을 회복시키셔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이름으로 너희를 일컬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새 면류관으로 너희를 씌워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새 이름이 누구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입니다. 또 한 가지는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이며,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신 축복을 다른 곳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을 이렇게 맺습니다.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상급으로, 하나님의 보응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예레미야 10장 21절 말씀을 보니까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여호와를 찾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형통케 되는 비결, 그것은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아침 그러한 축복이 우리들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133일, 아니 333일, 3333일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면, 그 금양로가 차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영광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예, 그럼 결단의 마음으로 한번 가슴에 한번 손을 대고 기도합니다. 주님, 정말 내 인생의 기도가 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부터 무슨 일이라든지 기도를 앞세우고 나아가겠사오니 주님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면 그 영광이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를 따라 합심으로 한번 더 기도합니다. 주여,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우리는 결론난 인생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인생으로 우리는 결론난 인생임을 믿습니다. 정과 욕심은 십자가 이미 못을 박힌 자요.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미 죽은 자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오직 믿음은 오직 기도로만 가능한 줄로 믿사오니 너희는 쉬지 말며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살아있는 모든 시간, 심지어 잠자는 시간이라도 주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도를 앞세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일을 하든지 기도를 앞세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주님께서 친히 보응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상급으로 역사하신다는 그 기적을 우리 입술로 간증케 도와주옵소서. 내 인생으로 목록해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